묘법연화경 촉루품을 해보겠습니다. 부탁할 촉, 분부하다, 위탁하다라는 뜻이 있는데 여기서 보면 맨 밑에 벌레충이 있습니다. 자, 무엇을 부탁하고 분부를 내릴까요? 벌레가 있는데 해충으로 인하여 농작물이 입는 피해를, 벌레충 위에 보면은 쌀포가 있어. 싸다. 벌레를 싸버려요. 나오지 못하게. 나오지 못하게 싸서 그 위에 보면 또 그물이 있어. 그물로 또 한 번 더 덮으라는 거죠. 벌레들이 나오지 못하게. 그리고 난 뒤에 자, 여기 보면은 요 네 개 점이 장작, 이건 장작으로 봅니다. 나무, 나무를 놓고 불꽃, 불로 태우는 모양입니다. 벌레들을, 이제 해충들을 소각시키는 장면이죠. 그러고 난 다음에 주관을 합니다. 자, 해충이 되는 것을 이제 사람들이 해치지 못하는 걸 주관을 하도록 해야죠. 싸고 태움으로 해서 주관을 하는 거죠. 주검시도 되지만 주관하다라는 뜻이죠. 그렇게 이 모든 사람들에게 해가 되는 것을 주관을 하고 그것을 입으로써, 내 말로써 사람들에게 전파를 하는 거죠. 그 다음에 여러루, 거듭하다, 있다, 있다인데 여기서 보면 또 밭전자가 나옵니다. 밭전은 농사를 짓는다는 뜻이죠. 농사라는 거는 모든 것을 파악하고 또 다스리는 능력이라 했죠. 자, 이 능력을 가지려면 자, 실, 실을 풀어나가듯이, 실을 풀어나가듯 원만하게, 실을 풀어나가듯 원만하게 하는 능력을 밑받침으로 해서 농사를 지어야 된다는 거죠. 왜? 실은 얽히면 안 되니까 막혀버리죠. 자, 이 원만한 환경 속을, 환경을 밑받침으로 해서 농사를 지으라는 거죠. 자, 촉루품 전체적으로 본다면 부탁할 일이 있습니다. 자, 위탁을 또 받을 일이 있어요. 그것이 무엇이냐면 사람들로, 사람들한테 해가 되는 벌레를 또 농작물한테 입는 피해를 싸고 그물로 또 덮어서 불꽃으로 태우고, 자, 이것을 또 주관합니다. 주관해서 사람들에게 또 알립니다. 어, 사람들에게 해가 되는 것을 하지 말라는 것을 알리고, 그리고 실, 실을 짜듯이, 실을 짜듯이 원만하게, 원만하게 다스리고, 그 다음에 농사를 짓듯이 모든 것을 파악하고 다스리는 능력을 가지라는 것이 촉루품의 내용입니다.